Ready?
십 리터만.
네. 와, 진짜 구불구불 산길 느낌이다. 분위기가 또 많이 바뀌었네. 와, 저번에 왔을 때는 분수가 없었는데 분수가 생겼네. 수영장은 아니겠지?
어.
<laughs> 와, 두 번째 생슐피스. 저번에 엄청 더울 때 왔었는데 이번엔 또 추울 때 왔네. 이게 언제 와도 예쁜 것 같아.
분위기가 많이 달라졌다.
그치? 분위기가 달라졌어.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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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요.
아,
아니, 다 아시잖아요.
네?
다 아시잖아요.
뭘요?
이용 수칙 다 아시잖아요.
아, 그거 알죠. 그래서 체크인하러 와야죠.
<laughs> 저기 새로 생겼어요.
아, 봤어요, 봤어요. 너무 예쁘더라고요.
분수대 예쁘죠? 그쵸?
물을 좀
아, 물 사야 돼.
어, 아, 물 채워놔야겠다.
일단 물만 갖고 가고 장작은
어.
이게 항상 저희가 여기다 쌓아놓거든요. 이쪽 데크에. 장작 없어.
<laughs>
어, 어.
아, 그럼 이거 가져가고 저기 써놓으면 되나요?
네, 써놓으면 돼요. 예.
아, 네.
트리 어제, 어제.
이뻐요. 어제 하신 거예요?
네.
와.
제가 크리스마스 되게 좋아하거든요.
아, 진짜요? 어, 잘 오셨네.
<laughs>
<laughs> 잘 오셨어.
감사합니다. 이따 또 뵐게요.
네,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
네. 이제 피칭하러 가자. 저번에 고카프 가서 텐트를 하나 새로 샀거든요. 카즈미 헥사움 쉘터라고 아직 출시돼서 막 사신 분들 아마 별로 없을 거예요. 오늘 저희도 첫 피칭이라 사실 어떻게 설치하는지 잘 몰라요.
근데 이게 피칭이 쉽다고 하니까 금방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얘를 들어봐. 자, 카즈미 헥사움 피칭 완료했습니다. 일단 결과는 이렇게 peg은 한 여섯 개에다가 스트링 여섯 개 이렇게 하나씩 하나, 둘 이렇게 해서 총 열두 개를 박으니까 이제 텐션이 좀 살아났고요. <clears throat> 근데 이쪽은 조금 불편한 텐션이긴 한데 내부를 보면은 여기 이렇게 ventilation, 이렇게 ventilation이 있고, <clears throat> 어, 여기 이렇게 알 수 있고요. 그리고 하단부에 보면 이 레이스 쪽에 이렇게 메쉬망이 있어요. 그래서 동계 이제 난방을 쓸 때 환기도 될 것 같고, 이제 여름에는 이제 벌레 같은 게 이제 잘 안 들어올 것 같은 그런 디테일들이 조금 있네요. 음. 아니 근데 생각보다 빨리 친 건데?
아, 그래?
삼십 분도 안 걸렸어.
근데 사이즈가 우리 그 허브쉘터 빅 있잖아. 걔보다 그냥 조금 작은 것 같아. 이거 <laughs> 우레탄 달려고 했더니 이쪽에는 못 다네요. <laughs> 저 입구 앞쪽에만 달 수가 있어서 <laughs> 여기 하나만 달았어요. 아, 이거 어렵네. 알았으면 반대로 돌렸지. 몰랐지. 어, 그래도 깔끔하다.
어쩔 수 없어. 오늘은 그냥 이렇게 쓰고.
어, 그치. 다음에. 다음에는 창 쪽을 저 좁은 데를 놔야겠어.
어, 어, 좀 아쉬운 게 우레탄을 달 수 있는 창이라고 뭔가 표시라도 있었으면은.
그러게.
아, 근데 어차피 이게 자크가 바깥에 하나 더 있는 거라 우리가 그걸 확인했어야 되는데.
어. 그치. 몰랐지. 양쪽 다 낄, 낄 수 있는 줄 알았지.
음.
어쨌든 오늘은 이쪽 <laughs> 하나만 하고 만족해야 될 것 같아요. 저 얼마 전에 신일 팬히터도 샀는데 오늘 처음 가동해보는 거거든요. 어, 등유통은 노스필 십 리터 샀고요. 이 색상은 블랙 사고 싶었는데 블랙이 너무 비싸더라고요.
아, 일단 기름부터.
이렇게
어. 대박에 열고 그런 다음에 눌러야 돼.
놓고 안 눌리는데? 아, 새 거라 뻑뻑하니까 잘 안 눌린다.
어.
이게 십 리터 통이잖아.
구 리터.
구 리터?
어.
한 칠 리터만 채울까?
어. 여기 눈에 보일 때까지만 채워보자.
어.
이게 이십 리터를 샀으면 얼마나 무거웠겠어. 또 보인다.
어, 됐어, 됐어.
됐다, 됐다. 아유, 이렇게 보이네, 이렇게.
조금만 더 넣을까? 어, 됐어.
이렇게, 이렇게.
칠? 딱 거의 칠 정도 되겠다.
어, 칠 리터. 뚜껑을 닫아서.
이거를 어?
응. 처음에는 이거 조금 기다리라 그랬는데, 기름통에 기름 조금 들어갈 때까지. 들어간 소리 나지?
어, 꼬르륵 꼬르륵 하네.
그지? 꼬르륵. <laughs> 배고파. 아, 배고파. <laughs> 음, 들어가는구나. 응.
응.
시험 가동. 야, 처음 누르니까 설정 온도 이십이 도, 실내 온도 구 도 떴어요. 이게 좀 지나면 여기 불이 붙는다 했거든?
어.
오. 음. 경운기 소리가 나. 오. 오, 가스 냄새.
뭔가 불 들어와.
어. 따뜻해졌어.
응. 이게 처음에 가스 냄새 많이 난다 그랬거든?
어.
그래서 이거를 좀 열어야 될 필요가 있어.
냄새가 막 못 견딜 정도의 냄새는 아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이제 기름 들어가서 불 올라오면서 냄새가 이렇게 나나 봐.
응. 음.
어, 지금은 좀 덜하네?
음. 처음에는 그래. 제일 처음.
오, 이거 엄청 따뜻하다.
그치? 어, 이 정도면 반팔 입고 자도 되겠는데?
지금 여기는 아예 개방을 일단 해놨고, 여기는 막아놨고, 대신에 ventilation 개방하고, 여기 이제
어?
어, 여기는 티피유 달아놨고, 여기도 ventilation 개방하고, 여기는 그러니까 맞닿은 부분이라 약간 열어놨어요, 메쉬망 쪽을. 아, 이제 킨지 오 분밖에 안 된, 오 분도 안 됐는데, 어, 후끈후끈.
문도 열려 있는데. <laughs> 후끈후끈해.
이게 이 텐트 사이즈에 너무 과분한 히터가 아닌가 <laughs> 싶은데. 아, 여기 엄청 추워. 야.
아, 그래? <laughs> 온도가 다른데?
어. 아, 이거 문을 열어놨는데 차이가 나네? 이 신일 신일 하는 게 다 이유가 있구나.
예, 이유가 있네. 어, 따뜻하다.
음.
여기다 두부 굽고 구워가지고 내가 이거 갖고 오면 같이 먹으면 되잖아.
어.
어우, 더워.
어. 그치. <laughs> 그러니까 식당에서 두부 너무 맛있어가지고 두부를 포장을 해왔어요.
여기가 가평은 아닌데 가평 잣두부를 팔더라고요.
음.
그 두부 전골 먹고 그 구이용 두부를 따로 포장을 해왔습니다. 지금 들기름을 잔뜩 발라놨네. 맛있겠다.
와, 오씨, 맛있겠다.
노란 게 들기름. 어.
등갈비.
등갈비.
아, 나 이거 너무 좋아.
등갈비는 허브솔트만 뿌려서 그 <laughs> 십새끼라는 브랜드에서 양고기를 사 먹고 증정받은 요 소스들인데 그거 뿌려 먹으면 맛있겠다.
음. <laughs> 어, 맛있지.
집에서 손질해서 썰어온 등갈비에 올리브오일. 귀찮아서 그냥 여기다가 넣고 비비면 되지 뭐.
어.
올리브오일 잔뜩 뿌려주고 요거 짠 소스는 뭐 이제 다 굽고 나서 뿌려 먹자.
응.
이렇게 비비면 되겠지?
어.
근데 이게 많이 뿌리면 짜니까
응.
이렇게 해서 일단 한번 버무려주고.
근데 식당에서 포장한 거라 두부가 좀 비싸긴 해.
어.
이게 만 오천 원이에요, 이게.
잣두부래, 잣두부.
어.
뭐 어떻게 만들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와, 이 텐트는 진짜 메쉬도 있고, 뭐 막는 것도 있고, 티피유도 있고. 아, 그때 고카프 때 안 샀으면 내가 후회했을 것 같아, 텐트. 너무 좋은데? 잘 익었다.
야, 이게 두부구이지. 와.
와. 아, 맛있겠다.
자, 요거는 정성스럽게 구운 등갈비.
등갈비.
소금구이랑 어, 양꼬치 짠 소스?
양꼬치 소스? 응.
두부는 거의 익었네? 약불로 냄새.
먹어도 되겠다.
어, 그냥 찍어 먹자 이거.
응.
귀찮다.
그래, 그래.
아, 나 감기 기운 있어서 한 잔만 먹어야겠다.
응.
감기 기운 있어서 한 잔만 먹을게요.
<laughs>
한 잔.
<laughs> 한 잔, 한 잔이야?
어.
야, 예, 한 잔. 한 잔 합시다. 짠.
아우, 좋다. 아우, 난 두부가 되게 맛있어 보이네.
음.
근데 이거 사온 거 다 하길 잘한 것 같다. 이게 얼마 안 되네.
음. 되게 많을 줄 알았더니
근데 이게 만 오천 원이면 좀 비싸긴 해.
좀 비싸. 이게 식당에서 사갖고 비싼 거지. <laughs> 음.
근데 맛있다.
음.
와, 엄청 고소한데?
먹어봐야지. <clears throat> 이거 고기 괜찮지? 고기를 다 먹었는데, 아, 이 탄수화물, 탄수화물 엄청 땡기네. 그래서 짜파게티 하나 먹으려고요.
그러니까 두부랑 고기만 먹으니까 뭔가 부족한 것 같아.
음.
그래서 남은 고기를 짜파게티에서 같이 먹으면 되지 않을까. 짜파게티는 물 안 버려도 돼.
음.
어, 이대로 졸여서 먹으면 되지.
물 조금밖에 안 넣어서.
응.
나 짜파게티 물도 안 버리고.
쟁, 쟁반 짜파게티.
어, <laughs> 쟁반짜장이다. <laughs> 역시 짜파게티.
와, 와, 스트로베리 서리 낀 거.
아침에 일어났는데 아, 다 얼어 있더라고요. 지금 해가 들어서 서리가 조금 녹긴 했는데 뭐 전체적으로 뽀송뽀송하니 괜찮아요. 팬히터 있으니까 그래도 내부의 결로는 하나도 없다.
그 아래쪽 스커트 쪽은 조금 있어.
아, 이게 피칭이 제대로 안 됐어요. 이게 여기가 지금 이 공간을 통해서 바람이 계속 들어오는데 어, 밤에 조금 한기가 조금 있었고, 다음에 피칭할 때는 <clears throat> 이쪽 폴대를 좀 더 당겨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너무 넓게 피칭을 해가지고 첫 피칭이라 잘 몰라가지고 여기 이 부분 이 밴딩을 바짝 당겨서 폴대를 요 캡에다가 껴야 되는데 지금 너무 느슨하게 껴가지고 어, 이렇게 메쉬망이 드러나잖아요. 그러니까 밤에 이쪽으로 한기가 좀 많이 들어왔어요. 그래도 뭐 팬히터 때문에 그렇게 춥게 자진 않았는데 어, 다음에 할 때는 요거를 좀 더 신경을 써야 될 것 같네요.
어,
여기밖에 안 남는 거 아니야?
그럴 수도 있어. <laughs> 야, 어제 밤에는 그렇게 춥더니 해 뜨니까 언제 그러냐는 듯이 괜찮네. 아, 여기는 언제 와도 좋아요.
이게 얼었나?
<laughs> 꿀이 얼었어.
음.
달아?
<clears throat> 아, 그렇게 안 달어.
음.
꼬들꼬들해서 꼬들살이래. 먹어볼래?
응.
맛있어?
응.
아, 연기.
하루 종일 불멍을 하고 있습니다. 원 없이 불멍하기.
걱정 우리가 해 나, 나무가 없으니까 저기가
그래서 선풍기 빌려드릴까요? 막 그랬더니.
네, 맞아요. <laughs>